나간다고 예, 이런 것도 막 불러주고 그러면 더 예뻐지는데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
아, 사실 결혼을 했고요.
아, 결혼했어요?
네.
아, 그러면
아이가 지금 뱃속에 아이가 있거든요. 7개월 정도 됐는데 지금 음악을 들으니까 막 태동이 막 엄청 움직이고.
7개월 됐어요. 그렇죠. 엄청 좋아할 겁니다. 그러면 기왕에 나온 김에 7개월 됐으면 결혼한 지 7개월. 결혼한 지는 한 7, 8개월.
아, 네, 7개월, 8개월.
그럼 바로 결혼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, 예.
네, 바로.
<laughs> 경력.
네.
예, 그럼 뭐 지금 한참 신혼이실 텐데 잠깐 오늘 이거 이 두 분께 노래 말고 또 뭐 저 기념품 뭐 선물 같은 거 있습니까? 있어요? 이때입니다. 예. 아, 진작에 저기 하기 전에 좀, 예. 저기, 이거 뭔지 모르지만 척하고 좋습니다. 예. 아주 하는 거 봐서 제가 이제 모든 결정을 하는 거 봐서 제가 볼게요. 러빙핸즈는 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저기 러빙핸즈에서 이제 일하는 간사님 중에 제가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 통해서 이제 후원을 시작하게 됐거든요.
네.
그래서 네, 네, 후원자입니다.
아, 뭐 후원자시네요.
네.
맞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사실 이 운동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그 친구 통해서 이제 조금씩 알아가면서 제가 아직은 후원한 지 많이 되지 않아서 지금 알아가는 단계인데 좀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좀, 네, 멘토로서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지만 아직은 네, 네, 지금 좀 배우고 시간이 좀 될 때 좀 교육받고 좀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.
후원자십니다. 예. 네네. 그렇죠. 이야, 예. 확실합니다. 이분. 확실합니다. <laughs> 네. 교육받고 싶답니다. 꼭 저 기억해 주세요. 뭐 신혼이라서 뭐 지금 뭐 다 좋겠지만 그래도 저기 한 가지씩 아 요것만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우리 예, 아내분께서
제 걱정을 좀 더
걱정 좀 해주세요 좀. 무슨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던가요?
더 걱정을 해줬으면 좋겠다고.
네?
해줬으면
그러니까 와이프 걱정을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?
깨져 있는데 라디오스타 보면서 막 웃고 막 이러고.
그죠? 그러니까 좀 신경 좀 써달라, 관심 좀 가져달라, 네, 그런 거. 그럼 우리 신랑분은 예, 어떤 다 좋아요?
네.
좋습니다. 여기 나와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, 원래. <laughs> 이분도 정말 뱃속에 있는 아기와 함께 또 앞으로 이쁘게 아름답게 사시길 바라고 또 이렇게 후원도 이렇게 작정하시고 또 멘토링에도 관심도 갖고 한번 여러 가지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정말 예, 정말 감사드리고 부인한테 좀 신경 좀 더 쓰라는 의미에서 잘해봐라는 노래.
한번 잘해봐, 정말 잘해봐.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잘해봐. 한번 잘해봐. 내가 옆에서 바람 잡을게. 너희 두 사람 정말 잘 어울려. 어쩔 땐 내가 다 셈이 나도록. 그런데 왜 서로 눈치만 보는지. 용기가 필요해. 뽀뽀를 하려면 용기가 필요해. 잘 연결되려면 용기가 필요해. 용기가 필요하죠. 뽀뽀해.
뽀뽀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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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.
아, 이거 약한데, 이거 약한데, 약한데.
안 돼, 약해, 약해.
다시.
이거해, 이배해.
너희 두 사람 정말 잘 어울려. 어쩔 땐 내가 다 셈이 나도록. 그런데 왜 서로 눈치만 보는지. 용기가 필요해. 사랑을 하려면 용기가 필요해. 잘 연결되려면 용기가 필요해. 용기가 필요해. 한번 잘해봐, 정말 잘해봐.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잘해봐. 한번 잘해봐. 내가 옆에서 바람 잡을게. 정말 축하해. 행복하길 바래. 하지만 잊지 마, 다 내 덕이란 거. 자, 축하해. 행복하길 바래. 하지만 잊지 마. 딸이길 바래요? 아들이길 바래요?
딸이에요.
아, 벌써 아셨어요? 아, 예. 만약에 진짜로 딸이 나오시면 꼭 잊지 마세요. 나한테 한 통 내. 예, 정말 축하드리고 선물 받아가세요.